그죠? 영화의 한 편 같아요. 약간 장면들이. 어, 너무 이쁘다. 어. 그래서 어, 약간 사, 그 사진만 봤는데도 삼십 년쯤, 아, 발음이 좀 어렵네요. 삼십 년쯤 지난 이미 너무 이게 의상과 포즈가 약간 마치 좀 청춘 영화의 한 여주인공 같아서 어, 사진에서 로맨틱한 느낌이 나서 선정이 되었다고 하십니다. 축하드립니다. 어, 아, 죄송합니다. 어, 자, 마지막 입선 당선, 당선작입니다. 예. 자, 서울의 망이님, 망이님 작품명은 팔 학년 춘화 누나. 어, 어, 누나 왔어요. 아, 진짜 그러니까 왜냐면 못, 못 오실 수도 있으니까 이게 전부 다 뭐 팬카페에서 이벤트를 하는 거다 보니까, 예. 이게 팔십 대이신 이제 춘화님은 이게 몸이 안 좋으셔서 지팡이로도 거동이 불편하셨대요. 어, 죽기 전 마지막 소원이 황영웅 콘서트를 보는 거라서 한 달 전부터 운동을 매일매일 하시고, 어, 서울 콘서트에 성공을 하셨다고 합니다. 어, 야, 이게 그래서 포토존에 <laughs> 영웅이를 쓰다듬는 이 우리 춘화 누나 이 모습이 이게 사진인데도 어, 따뜻함이 좀 전해지는 것 같아서 예, 선정이 되었다고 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건강하세요. 자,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입선하신 일곱 분을 소개를 해드렸고요. 자, 오늘 참석하신 분들께는 저희 스태프들이 사인이 되어 있는 미니 포스터를 전해드릴 거고요. 오늘, 오늘 솔직히 좀 안 오신 분들은 우편으로 발송을 해드린다고 합니다. 자, 이제 조금 더 중요한 세 분이 계세요. 이제는 특별한 선물을 받으실 일 위, 이 위, 삼 위를 한번 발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찍고 있어야 되겠다.
좋겠다고 해요? 누가 일 위, 삼 위인 줄 알고. 자, 먼저 일단 삼 위부터 발표를 좀 해드릴게요. 먼저 삼 위 당선되신 분은 평택의 단비님 계십니까? 아, 계세요. 어, 축하드립니다. 작품명은 꽃보다 할머니.
음.
어? 아, 손, 아, 손. 아, 이게 할머니와 손녀 두 분 모두 황영웅 팬이시라고 하는데요. 어, 이게 보니까 두 분의 빛나는 미모도 한몫을 하셨지만은 무엇보다 할머니와 단짝처럼 콘서트를 즐기는 손녀 따는 손, 손녀 따님이 모습이 너무 예쁘고 기특해서 선정을 하게 되었다고 하네요. 아, 너무 축하드립니다. 어, 진짜 원래 웬만하면은 제가 젊은 분들은 참 팬이 좀 보기 드물어요. 이게 그러니까 십 대, 이십 대 이제 요즘에 애기들도 많이 늘어가지고 너무 기분 좋더라고요. 아, 많아요?
어려요.
많겠지, 여기 다 젊으니까. 아니, 말을 이해를 못해. 아유, 진짜. 아유. 설명을 해야 돼요? 아유, 진짜. 두말하면 자꾸 입 아픈 걸 자꾸 얘기를 해서 한다, 자꾸. 자, 자, 이제는 이 위를 발표하겠습니다. 이 위는 두구두구 해주실래요, 그러면? <laughs> 자, 부산의 천상의 소리님. 작품명은 여보, 혹시 나는 안 보여? 사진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이 위는 두구두구 해주실래요, 그러면? <laughs> 자, 부산의 천상의 소리님. 작품명은 여보, 혹시 나는 안 보여? 사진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아, 웃겨, 웃겨.
아, 형님이 약간 좀 눈초리가, 아, 이게 무슨 제목이 무슨 의미인지 딱 단순히 표정 보고 알겠네요. 아, 이걸 제가 웃어야 되는지 울어야 되는지
안 보이네, 안 보이네.
어, 난감하네요 아주. <laughs> 아니 이게 남편분은 안중에 없이 이 영웅이만 바라보 영웅이만 바라보시는 이 아내분의 모습이 아 정말 재밌습니다. 축하드려요.
아, 일이 누구지?
같이 오신 건 아니시죠 오늘? 창원에 오셨었어요. 어, 그때도 설마 무대 보시면서 이렇게 보시고 계셨어요? 아, 좋아해요. 아, 좋아하세요. 아, 다행이다. 자, 감사합니다. 자, 그럼 드디어 영광의 일 위를 발표하겠습니다. 자, 봄날의 고백 사진전 영광의 일 위 대구의 불꽃원님, 작품명은 봄날의 혈투. 축하합니다.
아, 미치겠다. 서로 내 거라고 싸우는 거네. 어, 꽃이 어디 가서 안 보이네.
잠깐만, 오셨어요 지금? 아, 진짜로 싸우신 건 아니시죠? 자, 자, 아이디어 점수 만점, 우리 사진 연출 만점. 이야, 살벌하다 살벌해 아주. 아, 그래서 이게 무엇보다 이게 창피함을 무릅쓰고 어. 아유, 왜 저런데? 우리 어, 폭풍 열연을 펼쳐주신 두 분의 연기력으로 어, 일 등을 드렸답니다. 축하드립니다. 야.